끊임없는
장전!
아직은 돌아갈
조심해.
방법이 있을 거예요. 일심동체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.
덤벼보시지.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. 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무덤을 파거나. 덤벼보시지.
좋은 기회에 구름이 흩어졌네요.
생명은 숨쉬는 것에 본질은 한결같지.
또 맞고 싶나? 한 모금 해.
이거 공짜 아니지? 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과거는 과거, 다시 춤을 추죠.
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무덤을 파거나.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. 난 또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.
좋은 기회이니 잡아야죠. 꿈은 끝났어요.
연구할 만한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끝나지 않아.
덤벼보시지, 베이비. 빵이야! 난 쇠 샌다고 말한 적 없다.